네, 안녕하세요. 서프로의 코인 속보입니다. 두말하지 않고 바로 수익률부터 공개할게요. 이더리움, 도지코인, 이더리움 클래식, 스팀, 온톨로지, 골렘, 세타퓨엘까지 전부 큰 수익 중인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전일 정보방에서 타점 잡아드린 스팀 단 두 시간 만에 수익 든든하게 챙겨갔죠. 이렇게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서프로의 정보방은 이십사 시간 시장 모니터링을 통해 급등 직전 종목들 실시간 타점과 시장 대응법까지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결과 지금 보시는 수익률 꾸준히 함께 이어가고 있고요. 이러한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또 수익 챙겨갈 종목 바로 스팀입니다. 전일 정보방에서 수익 챙겨드린 종목인데 한 번 더 제가 수익 챙겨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항상 쉽고 짧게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짧은 영상 단 일 분만이라도 집중해주세요. 우선 여러분들께서 한눈에 보시기 쉽도록 미리 추세선을 그어드렸습니다. 고점은 유지되고 저점은 올라가는 ascending triangle이 형성된 모습입니다. 사월 십삼일 큰 폭으로 가격이 내려왔을 당시 형성된 저점을 기준으로 오늘까지 꾸준히 저점을 올려주고 있는데요. 아래쪽 거래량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삼월부터 사월 중순까지 보시면 빠져나간 거래량 거의 없습니다. 반대로 사월 이십사일 캔들은 엄청난 양의 매도 거래량이 발생된 모습인데요. 이는 저희에게 굉장히 좋은 소식이죠. 왜냐면 스팀의 경우 시가총액이 이천억도 되지 않은 굉장히 가벼운 알트코인입니다. 이렇게 가벼운 종목이 이러한 많은 매도 거래량이 나왔음에도 아래쪽 추세선의 지지를 받고 다시금 가격을 올려주고 있죠. 그 말인 즉슨 기관 및 세력 투자자들이 언제든지 적은 대금을 가지고도 가격을 큰 폭으로 띄울 수 있는 자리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자면 다른 종목들의 경우에는 일조 원 정도의 자금을 투입해야 가격을 올릴 수 있다면 지금의 스팀의 경우에는 자그마한 몇천억 정도의 자금을 투입해도 가격을 금방 펌핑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다시금 매수 거래량이 들어와 줄 경우 단시간 내로 위쪽 저항선이 오백 원대까지 상승을 노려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ascending triangle의 특성으로 이 수렴의 끝부분을 향할수록 위쪽으로 저항선 돌파 가능성은 매우 높으며 곧 다가올 알트코인들의 순환 펌핑까지 돌게 되면 높은 확률로 다음 매물대의 칠백오십 원까지 유의미한 저항 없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영상은 녹화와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많이 발생한다고 항상 말씀드리는데요. 그러니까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지 마시고 실시간 대응이 필수인 만큼 지금의 시장에서는 고정 댓글 링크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정보방에 무료로 입장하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스팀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